Windows 8.1 LG 앱 소개 및 Easy Starter 사용 방법을 알고 싶어요. Windows 8.1에서 LG 앱 소개 및 Easy Starter 사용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LG전자에서는 사용자 편의를 위해 다양한 앱을 제공합니다. 앱은 모델에 따라 다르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LG Easy Guide와 LG Troubleshooting은 PC의 사용 방법과 문제 해결에 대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LG PC 상담 도우미는 PC에 대한 전화 상담 예약과 메일 상담 기능을 제공합니다. LG 컨트롤 센터는 시스템, 디스플레이, 소리, 네트워크 등과 전원 관리, 윈도우 보안 설정을 쉽게 변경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LG 업데이트 센터는 PC의 각종 드라이버와 응용 프로그램 등을 쉽고 빠르게 설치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LG 케어 센터는 PC의 문제점을 자동으로 진단하고 사용자가 손쉽게 해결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LG 네트워크 쉐어는 가상 AP 기능을 사용해 PC를 무선 공유기처럼 사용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LG 리커버리 센터는 시스템 백업 및 복원 기능을 제공합니다. 스마트 쉐어는 DLNA를 이용하여 로컬 네트워크에 연결된 미디어 컨텐츠를 쉽게 탐색하고 재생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LG Easy Starter는 데스크톱에서 이전 윈도우의 시작 메뉴와 같은 기능을 제공합니다. LG Easy Starter를 설치하기 위해 LG 업데이트 센터를 실행하세요. LG 업데이트 센터가 실행됩니다. 전체 목록을 선택한 후 업데이트 필요 항목을 선택하세요. LG Easy Starter가 나타나면 설치 버튼을 누르세요.
설치가 완료되면 LG Easy Starter가 목록에서 사라지고 데스크톱에 아이콘이 추가됩니다. LG 업데이트 센터를 종료한 후 LG Easy Starter를 실행하세요.